네, 안녕하세요. 메카닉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혹시 이거 있습니까? 제가 오늘 홈플러스를 갔다 왔다가 이런 걸 제가 사왔는데 바로 갓 개조 세트. 있는 분도 꽤 많을 거예요. 자, 그럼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팽이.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의 아크 바하무트 투 범프 아토믹. 이렇게 좀 느슨하죠. 근데 이게 잘 버스트가 나지는 않아요. 다음은 DBDB 딥카오스. 자, 딥카오스가 저번에 너신 개조 추천 강의 조합할 때 제가 썼던 레이어죠? 레이어. 거의 회복제 피지가 너무 있습니다. 다음 이렇게 포플로 베어링. 이번엔 그대로 조합으로 찾아왔어요. 그 다음은 기존에 있던 제품. 자, 이렇게 드레인 파브닐 세븐스타 제퍼. 제퍼는 이게 왜 밸런스인가 이렇게 어택 쪽으로 도는데, 근데 이게 버스트는 잘 안 나고 꽤 좋더라고요. 네. 다음은 이게 제일 강력합니다. 토네이도 와이번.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돌아갑니다. 그 다음 여기 원 메테오, 다음 스파이럴. 스파이럴이라서 이게 공격형이에요. 제가 한 몇 년이 지나면 제가 제 치크 엑스칼리버하고 블라스트 지니어스를 이제 영상으로 예고편으로 찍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3학년 좀 될 때까지 저는 그 영상을 안 찍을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있고, 그럼 오늘은 이렇게 배틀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아크 바하무트와 이 토네이도 와이번 옐로우를 한 판만 붙어보고요. 다음 딥카오스와 파브닐 레드를 이렇게 한 판씩 붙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크 바하무트 대 토네이도 와이번 옐로우 갑니다. 이제 가요, 가죠. 잠깐만, 이거 안 맞는데? 잠시만, 잠시만. 됐다. 자, 갑니다. 이제 그 레전드 수가 참고로 런처입니다. 이거 딱 봐도 알겠죠? 이게 고스 디지털 소드 런처로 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 외곽을 돌고 있습니다. 외곽을 돌고 있는 토네이도 와이번. 아, 지금 스태미너가 떨어지는 토네이도 와이번. 아, 이러면 아크 바하무트가 손쉽게 이기죠. 강하게 부딪히지만 않으면. 네. 아하, 약하게 계속 부딪히고 있는 결과 과연!
오, 이거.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무승부로 다음 경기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뭐야. 다음 경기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투! 서로 부딪히는, 아하, 또. 자, 지금 또 토네이도 와이번 외곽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부딪히지 않고요. 바하무트 가운데 지금 계속 돌려보고 있어. 뱅글뱅글 돌려보고 있습니다. 오, 이거 토네이도 와이번. 아하, 이게, 오, 잠시만요. 이것도 무슨 구 같은데. 오, 이거 과연. 아, 아크 바하무트가 네, 승리를 가져갔네요. 아크 바하무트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바하무트. 그러면 이번엔 딥카오스 대 드레인 파블 레드. 자, 이제 하겠습니다. 딥카오스. 오, 슛! 파브닐! 파브닐! 이렇게. 자, 파브닐 아까 그 상황처럼 지금 외곽을 돌고 있는데요. 이게 드레인 파브닐 파워가 상당히 세단 말이에요. 자, 딥카오스 진짜 멈춰있는 것 같은 엄청나게 가만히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드레인 파브닐 공격에 들어가고요. 와, 이거 누가 궁금하네, 이거. 그냥 딥카오스가 잘 버스트 나거든요, 이게. 오, 와. 이건 역시 딥카오스가 아무렇게나 스핀 피니시로 이겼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긴 사람들끼리 붙어, 이긴 애들끼리 붙어. 오오오. 자, 딥카오스 대 아크 바하무트. 제가 이거 언제 미리 해봤는데, 이게 무슨, 이게 차별하더라고. 엄청나게 불꽃 튀는 경기였는데, 자, 일단 그러면 딥카오스 먼저 돌리고, 오, 슛! 다음, 바하무트! 자, 과연 여기서 최종 결승, 각 개조 세트 최종 결승자가 나타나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조용히 공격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공격하고 있고요. 누가 이렇게 궁금하네. 이거 무슨 거 엄청나게 많이 나가지고. 잠시만요. 딥카오스 밀리인데요. 어허. 아하, 과연, 과연, 과연. 와, 딥카오스가 딥카오스를 먼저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딥카오스가 이겼습니다. 딥카오스. 자, 이건 바하무트 아깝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요거를 팽이 하나를 개조, 이렇게 이거 아크 바하무트를 다른 걸로 개조해가지고 한번 제가 만드는 팽이하고 붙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걸 만들고 오겠습니다. 네, 만들고 왔습니다. 자, 바로 아크 바하무트 포플로 스파이럴 이렇게 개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거를 제가 만든 또 다른 개조의 팽이하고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개조의 팽이. 바로 다른 개조의 팽이. 딥카오스, 원 메테오, 아토미. 이렇게 조합을 짰는데 과연 이거 누가 이길까요? 자, 와, 불꽃 튀는 경기일 것 같은데. 자, 일단 개조된 딥카오스. 슛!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와, 이거 꽤 센데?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최상급으로 센데. 이게 금방 나가버렸어요. 헐, 이게 이렇게 반으로 버스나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이게 보면 이게 또 이제 좀 센 조합을 여러분들이 만드셨다 그러면 저에게 신청해 주세요. 근데 저한테 가팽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있는 것만 요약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